사람의 지혜로는 하나님의 지혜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그 지혜를 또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은 사람이 곧 하나님이란 말이 되겠죠. 그러므로 이 유한한 사람은 무한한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없고, 유한한 사람의 지혜로는 무한한 하나님의 지혜를 이해할 수가 없는 법입니다. 오늘 6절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이 세상에서 아무리 지혜로운 통치자 혹은 현자라도 다 죽게 됩니다. 머지않아 이 세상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죽으면 그들의 인간의 유한한 그들이 소유했던 이 세상의 지혜는 사라지게 됩니다. 그 지혜는 다 없어져요. 죽으면. 그리고 아무리 인간의 지혜가 탁월하다고 해도 그 지혜가 인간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에게 영원한 생명 또는 천국을 줄 수가 없는 것이죠. 유한한 지혜일 뿐입니다. 그러나 영원히 존재하는 지혜, 참된 지혜, 인간을 구원해내는 지혜가 있습니다. 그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7절에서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 은밀한 가운데 있는 지혜인가 하면 하나님의 지혜는 시크릿, 비밀스러운 지혜란 말이죠. 은밀한 가운데. 왜 그런가 하면 세상 사람들이 볼 수도 없고 알 수 없는 지혜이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이 아무리 찾아도 그 지혜는 은밀한 가운데 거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신들의 능력으로는, 자신들의 지혜로는, 자신들의 힘으로는 발굴해낼 수가 없는 지혜이기 때문에 은밀한 가운데 있는 지혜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 26절에서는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라고 말씀을 해요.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 있으며 더 나아가 하나님의 지혜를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지혜는 은밀한 가운데 거하기 때문에 절대로 인간의 능력으로는 이 지혜를 알 수가 없습니다. 오직 성령께서 이 지혜를 인간에게 보여주실 때에만 인간은 볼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 지혜는 감추어졌던 지혜입니다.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지혜이죠. 7절에는 하나님의 지혜의 목적을 말씀해 줍니다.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라고 말씀을 해요. 우리. 하나님의 지혜는 존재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영원한 멸망과 저주와 지옥에서 건져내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지혜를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의 영광, 우리를 위하여 그 지혜를 사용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만세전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지혜를 사용하셔서 구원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이 구원 계획이 우리에게 녹아들어 있는 것이 성경이고, 이 성경이 하나님의 계시로서 우리에게 계시가 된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지혜는 그 인간을 구원하고자 하는, 구원하시기 위한 인간의 구원 계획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기록한 책이고요. 따라서 인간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녹아있는 책이 성경이다. 그리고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마땅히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집중해야 하고 교회와 설교자는 끊임없이 이 구원 계획을 선포해야 되는 것이죠. 성경을 통하여 다른 얘기할 생각하지 말고 다른 말 하지 말고 쓸데없는 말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구원 계획만을 성경을 통하여 길어내어 전하면 그것만으로 할 일을 다 한 것이에요. 이 성경을 통하여 설교를 통하여서 내 설교가 얼마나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사람들이 좋아하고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뭐 자꾸만 그런 데 신경 쓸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반응이 없을지라도 때로는 이 설교를 통하여 사람들이 자신의 인간적인 지성과 이성에 반하기 때문에 분노를 해도 자신들의 죄가 폭로되어서 그렇게 설교자에게 또 좋지 않은 감정을 품어도 설교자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성경을 통하여 그대로 선포하면 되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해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설교자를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녹아있는 하나님의 지혜는 제 아무리 이 세상에서 내로라 하는 통치자와 현자일지라도 알지 못하였고 알 수도 없단 말이죠. 그랬더라면 그들은 영광의 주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지 않았을 것이라고 바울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이 지혜, 구원 계획의 정점에 그리스도가 써 있거든요. 그런데 왜 그 통치자와 현자, 나름대로 지혜롭다고 하는 자들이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입니까? 하나님의 지혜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유한한 인간의 지혜로는 하나님의 지혜에 한 발자국도 다가설 수 없는 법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인간들이 아무리 똑똑하다, 지혜롭다 그렇게 자신이 외치고 하버드에서 그런 박사학위를 수십 개 받아도 그러나 그 인간은 무지해요. 왜? 하나님의 지혜에 도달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죠. 이 십자가의 하나님의 지혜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인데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십자가를 통하여 세워지잖아요. 그러므로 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를 잘 드러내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인간이 이 십자가를 이해하고 십자가를 믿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의 지혜는 알 수가 없는 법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서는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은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이처럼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길은 이 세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지혜롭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거부해요. 배척해요. 믿지 않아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된 이 성경을 거부합니다. 십자가의 도를 어리석다라고 말을 합니다. 헬라인들, 헬라 철학자들, 그리스에는 그렇게 유명한 철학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은 모두 다 십자가의 도를 난센스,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고 외쳤습니다. 오늘날 우리 인간과 모습과 흡사하잖아요. 그러나 이 성령이 역사하신다면 인간이 인간의 지혜를 넘어서 하나님의 지혜에 들어설 수 있게 되어집니다. 무엇을 통해서? 십자가를 통하여서. 그러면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가 잘 드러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는 도구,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십자가를 세우셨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지혜가 담겨져 있는데 십자가가 왜 하나님의 지혜인가 하면 하나님은 우리 인간 죄인이잖아요. 인간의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죄를 단순히 용서하는 것으로는 하나님의 공의에 그것이 반하기 때문에 단순히 용서하는 것으로 인간을 구원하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반하거든요. 하나님의 성품은 공의예요. 정의예요. 이 공의와 정의는 무엇인가 하면 죄가 없는 것이 공의란 말이에요. 그리고 죄가 있다면 심판하는 것, 그 죄를 처리하는 것이 공의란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그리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동시에 이루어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은 이 세상에는 존재하지가 않고 하나님은 십자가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동시에 충족시켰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가 하나님의 지혜예요. 지혜죠. 놀라운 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지혜를 사용하셔서 십자가를 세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먼저 하나님의 공의를 충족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란 것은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에요. 정의로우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시고 하나님은 죄악이 조금도 없으신 거룩하신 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 그 공의가 우리에게 적용되어진다면 우리는 다 죽어야 돼요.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유죄를 선포하는 거예요. 사형 선고를 내려야 되잖아요. 사람을 죽이면 사형 선고를 받아야죠. 형벌을 받아야죠. 죄에 대한 대가를 받아야죠. 이것이 공의로운 심판장이잖아요. 이 땅에서 인간들도 공의로운 심판장은 그 죄에 대한 합당한 선고를 내리는 자예요.
만약에 인간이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재판장이 합당한 선고를, 죄에 대한 형벌을 내리지 않는다면 그 재판장은 사람들이 볼 때도, 세상의 사람들이 볼 때도 와, 사랑이 많은 재판장이야. 이야, 멋진 재판장이야. 아무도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서 끌어내리라고 합니다. 왜요? 재판장은 공의를 실현해야 하는 자리에 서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물며 인간의 재판장이 그러하다면 영원하신 거룩하신 재판장이신 하나님은 어떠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재판장 앞에 우리가 장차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은 인간의 모든 죄를 보고 우리의 죄에 대한 사형 선고, 지옥 형벌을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가 있다면 우리는 다 지옥에 가야 돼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인간 모두가 아담의 원죄를 물려받아서 죄인이 되어서 태어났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모든 인간을 지옥에 보내야 마땅해요. 그 죄에 대해서. 그렇잖아요. 저나 여러분이나 다 지옥에 가야 돼요. 원래는. 죄 때문에. 공의로운 심판장이신 하나님이 심판대 앞에서 우리를 세우고 볼 때에 죄인이란 말이에요. 지옥에 가야 돼요. 자, 그렇다면 인간을 지옥에 보내지 않고 하나님이 이 마귀의 자식을 하나님의 자식으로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죄를 없애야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하나님은 죄를 용서하시지 않으셔요. 왜? 그 죄에 대한 형벌을 내리셔야지 하나님은 공의가 충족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십자가를 세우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어떻게 했습니까? 용서해 준 게 아니에요. 1차적으로는 처리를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신 거예요. 누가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나요? 예수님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 독생자 그리스도 예수를 인간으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모든 죄를 뒤집어 쓴 인간의 대표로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이신 거예요. 그리고 죄를 처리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단순히 용서해 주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그리스도에게 다 짊어지게 하셔서 처리하게 하신 거예요. 우리의 죄를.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죄의 형벌을 주님이 나 대신 다 받으신 거예요. 우리 주님이 내가 받아야 할 형벌을 주님이 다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든 형벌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뭐라고 외치셨습니까? 아람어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무슨 뜻이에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인간의 모든 죄의 형벌을 대신 짊어지고 죄를 짊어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형벌을 받는 순간, 그 순간이 하나님 우리 주님은 너무나 고통스러우셨던 것입니다. 아버지의 형벌을, 죄의 형벌을 본인이 받으셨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처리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단순히 용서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이 그 하나님의 공의를 충족시킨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또한 이 십자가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주님에게 짊어져 주신 거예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사랑. 그냥 우리의 죄를 놓아두시고 지옥에 보내지 않으시고, 놓아두면 지옥에 가야 하는 것이 마땅한 길입니다. 결과예요. 그래서 어거스틴이 모든 인간은 지옥으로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지옥행이다. 그 길로 지금 다 가고 있는 것은 마땅한 일이다. 거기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몇 명을 선택해서 불러주셔서 죄를 용서해 주신 것이, 용서해 주신 것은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겠는가? 그렇게 어거스틴이 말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모두가 지옥으로 가야 되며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통하여 십자가에서 우리 죄 대신 그 죄를 짊어지시고 형벌을 받고 우리 죄를 처리해 주신 것이에요. 여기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이, 긍휼과 자비가 들어있잖아요. 그러므로 인간이 주님의 십자가를 믿을 때에 하나님의 공의로운 성품, 거룩을 쫓아서 더욱 거룩한 삶을 향하여 나아가게 되고, 하나님의 십자가를 통한 그 사랑을 통하여서 더 큰 위로와 평안을 십자가로 말미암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동시에 반짝거리고 있는 놀라운 은혜의 장소가 십자가라는 것이에요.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우리는 은혜를 받는 것이죠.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자가에서 나 같은 죄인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이 나 대신 죽으셨군요. 십자가에서 통하여 바라보게 될 때에 늘 감사하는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구원받은 인간의 인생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이 십자가에서 온전히 이루어졌고, 그러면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지혜가 녹아 있는 곳이 바로 십자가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십자가를 믿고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 주님을 통하여 처리하셨고, 또 내가 짊어져야 할 죄의 형벌을 주님이 대신 짊어지게 하신 그 사랑을 바라보면서 날마다 십자가로 인하여서 감사하고 은혜 가운데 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